안녕하세요, 부두송입니다. 음, 오늘 Five Nights at Freddy 한번 가보죠. 저번에 일 편 녹화를 했는데 요번에 new game부터 갈게요. 괜히 한다고 했나 이거? 가죠. New game 일 일차부터 프레디 피자 가게가 오픈이 되면서 경비 알바를 구한다고 알바 천국에 이력서를 낸 난 여기서 알바를 하게 되었다. 그 첫째 날. 좋아요. 어. 여기가 내가 일하는 곳입니다, 여러분들. 어, 전화가 왔어? 예, 점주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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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아유, 미끄러졌네. 손이 미끄러져. 아유, 끊었죠. 아, 미안해요, 점주님. 아유, 뭐, 급, 급한 거면은 다시 걸겠지. 급한 거면 다시 걸겠죠. 음. 권장사양, 어. 지금 한창 지티에이 파이브가 나온 이야기를 하시는데, 권장사양이 육십오 기가로. 자, 그림의 곰 코를 눌러보라고? 야, 어, 깜짝이야. 오. 병아리, 오리. 따, 다른 애들은 안 그러나? 다른 애들은 안 그러네요. 자, 열두 시고, 어, 뭐, 조명. 그리고 물. 어허. 잘 작동하죠. 여러분들 소리 줄이거나 그렇게 얍삽하게 하시면 안 돼. 나랑 같이 공포를 나눕시다. 뭐 클릭하는 그런 거 없나? 다른 건 또 없네요. 어허. 소리 줄이지 마. 소리 줄이지 마. 어디 씨씨티비를 보죠. 첫째 날은 얘네들이 두 시까지 안 움직인다 그러죠. 음흠. 어허. 야야. 어허. 폭시도 아직 안 나왔고. 뭐 제가 이 게임 좀 해봤죠. 연습 많이. 아, 이 프레디 프로게이머 한번 테스트 받아야 되는데 오늘 며칠까지 가는지 한번 보고 한번 보, 보, 봅시다. 소리 최대라고요? 알았어. 이게 갑툭튀 게임이어갖고 여러분들 어, 심장마비 조심해. 심조야부리, 일본어로 심조야부리라 그러죠. 하, 내, 내 심장도 조심해. 아, 왜 빨리 두 시가 안 되는 거야? 아, 한 시에서 왜 이렇게 시간이 막혀, 막힌 것 같아. 자, 전력량은 팔십일 퍼센트. 어, 졸리네. 한 시가 되니까. 어, 어, 음, 음. 자, 아까 햄버거 먹고 여기다가 버렸어. 아, 저런 거 정리해야 되는데, 아, 귀찮네. 귀찮죠. 두 시가 되었네요. 어디? 아직까지 움직임 없고. 어디? 여우는? 여우도. 여우도 움직임 없죠. 여러분들은 소리를 올렸겠지만 전 소리를 조금 줄이도록 하겠어요. 정신건강을 위해서. 여러분들 그렇다고 내가 줄였다고 여러분들도 줄이면 안 돼. 어디? 어, 하나 없어졌죠? 어디 갔니? 토끼 인형 없어졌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들켰네. 어, 그래, 들켰다 임마. 다 보고 있어 형이. 팁! 곰하고 늑대는 왼쪽으로, 오리하고 토끼는 오른쪽으로 와요. 어, 진짜지? 여러분들 가끔 나 골려준다고 거짓말, 거짓 제보하는데 용서하지 않을 거야, 거짓 제보하면. 어, 움직인다. 노랫소리. 노랫소리. 어허. 자, 뭐 이, 이 노랫소리가 누구 움직이는 거죠? 늑대인가? 늑대는 아니고. 아니야. 어, 어서오세요. 어서와요. 어, 토끼는 아직도 여기 있고. 얘네 둘은 미동도 없죠? 뭔마? 뭐 토끼 뭐. 어, 야야야야. 야, 오리. 아, 아이고, 나도 들켰네. 어, 다 들켰어. 오케이. 오리 여기 있고, 토끼 아직 여기 있고. 얘들 이렇게 봐둬야죠. 어, 좋아.
음. 사용자가 귀하의 방송에 들어왔습니다. 이게 이제 스팀에서도 방송, 오, 야! 토끼 어디 갔어? 어? 토끼 어디 있지? 오리 여기 있고. 어, 잠깐만. 토끼 어디 갔죠? 야, 토끼 어디 있어? 얼, 얼롤렌? 잠깐만. 여기 있나? 아, 토끼 여기 있다. 토끼 여기 있고, 그럼 오리가 어디 갔지? 오리 어디 있어? 아, 오리 여기 있다. 오리 여기 있고, 곰은, 어, 곰은 고개만 돌렸죠. 오리 여기 있고, 토끼는 대식당 쪽으로 갔다가, 잠깐만. 야, 토끼 또 어디 갔냐? 아, 야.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아, 토끼 어디 갔어? 전력 사십이, 사십일 퍼센트. 야, 어디 갔지? 아니, 토끼를, 토끼를 찾아야 돼. 어, 토끼 여기 있다. 어, 토끼 여기 있죠. 음악 소리, 아까 그 띠리리리리리리 이 음악 소리가 토끼 움직이는 소리인가? 어, 잠깐만. 아, 야, 전력 왜 이렇게 빨리 다니? 아, 잠깐만. 뭔 소리야? 하지마. 아, 하지마. 아, 그러지 마. 토끼 없어졌다. 야, 잠깐만. 잠깐만. 어우, 야, 야, 어, 왔어, 왔어. 오리 여기 있고, 어, 어, 토끼, 토끼 여기 있고. 오리 어디 갔지? 오리, 야, 오리도 여기까지 왔어. 아, 큰일 났다. 아, 토끼 아직도 있죠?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난리 났다, 난리 났다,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아니, 아니, 그래도 일 일차야. 아, 제발 빨리 가요. 어, 갔어. 어, 토끼 갔고. 토끼 어디지? 어, 늑대, 늑대 나왔고. 오리, 오리 돌아갔죠? 어, 토끼 어디 갔냐? 어, 야, 토끼 어디 갔냐? 토끼 안 보여요.
다시. 어, 토끼가 안 보여요. 토끼 어디 갔지? <laughs> 아이, 뭐 무단하구만. 그리고 여섯 시. 당장에 알바를 때려치고 싶지만 이런 미치기.